한번 맡아볼까요? 깊게 너무 좋지요.
좋아.
오, 좋아요.
굉장히 좋죠.
봐봐.
선생님 거 한번 줄까요? 선생님 거보다 좋은가 봐봐요. 그렇게 안 좋죠. <laughs> 선생님 거만.
표정 봐. <laughs> 표정 봐.
파란색이기 때문에 쪽빛바다라고 하죠.
너무 이쁜 파란색이다.
네. 네.
좋네.
네, 이거 너무 많이 넣으시면 스머프처럼 이렇게 파란색으로 될 수 있으니까 적당량을 넣어보도록
진짜요?
아, 아유, 불금.
하겠습니다. 자, 네.
발목을 잡아서 앞으로 꺼내.
아니, 여기서 어떻게 더 많이 꺼낼 수가 있어?
이렇게. 살짝 꺼내보세요. 앞으로, 앞으로.
내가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My boots baby is driving me crazy. My obsession from a western, my dance floor date, my rodeo Romeo, a cowboy got from head to toe. Wanna make you mine, better get in line. 5, 6, 7, 8.
와! 아, 이래서 양파 냄새가 났구나.
와, 대박이다. 어떻게 이렇게 갓 한 밥과 이게 갓김치?
갓김치인 것 같아요. 도토리묵이야. 우와. 전도 있어.
와, 이건 뭐지? 아, 도라지.
짜잔.
<gasps> 뭐야? 뭐야? 내가 좋아하는 복분자야?
아, 이게 바로 이 꽃들의 행복마을에서 만든 복분자.
대박. 아, 진짜?
정읍에서 나고 꽃들에서 만든 진짜 복분자죠.
야, 이거 찐이네.
정말 리얼.
아, 대박이다.
이거를 또 우리가 먹어줘야 되지 않겠냐고.
당연하지.
어?
내가 복분자 사랑하는 거 알지?
잠깐만. 그래도 이렇게 한번 좀 휘돌려야지. 아유, 오늘 재밌는 시간 보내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야, 근데 색깔이 다르다.
근데 진짜 이쁘다.
시중에 파는 거랑 달라. 복분자가 많이 들어있는 느낌.
진해. 진해.
진짜 복분자인 느낌?
진짜 진해. 짠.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우리 술, 선생님, 적당히 드시고. 자, 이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밥에 있는 이 귀리가 정읍에서 난 정읍의 특산물이래.
아, 진짜?
이게 수입산이 아니래. 수입산보다 훨씬 비싼 귀리래, 이게. 나는 귀리를 잘 안 먹어봤는데
나도.
귀리 넣고 이렇게 밥 지어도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일단 여행은 밥이 맛있어야 돼.
근데 이게 사 먹는 밥 느낌이 아니라 지금 집밥 먹는 느낌이라 더 맛있는 거야.
그니까 진짜. 아니 무슨 이렇게 수육이 이렇게 입에서 녹아?
한 잔 짠.
나 한 잔해. 나 벌써 지금 얼굴 빨개질 것 같아.
뭐? <laughs> 여보세요.
나 알레르기잖아.
너무 알쓰세요?
응.
나 이따 이거 사갈 수 있나 물어봐야겠다.
응.
Yeah. Sorry I call again when you don't pick up and tell you you're beautiful, but probably too much. I try, but I can't treat you like the rest of LA. Oh, it's just not in my DNA to love you only halfway. I wanna hold your hand in front of my friends.
아, 배불러.
아, 진짜.
Say what I'm
진짜 많이 먹었다. 너 아까 돈가스도 진짜 많이 먹더니.
내 언니 것까지 다 뺏은 거지.
잘 먹네. 근데 여기 음식 진짜 맛있다, 그치?
그러니까. 네, 반짝이는 눈.
아니, 근데 여기에서만 하루 종일 있어도 지루하지가 않네.
아, 내 말이, 거의 우리가 여기서 많이 보냈잖아요.
하루가 그냥,
이 건물에서만 거의 보냈던 것 같은데.
그니까.
근데 이렇게 차도 또 색깔이 왜 이렇게 이뻐?
와, 근데 진짜 여기 내가 평소에 못 해본 것들을 엄청 해보는 것 같아.
아, 밑에 뭐가 가라앉아 있구나.
이것도 처음 먹어보는 거야.
이게 유자 애플티라더니 이게 아래에 있는 게 유자인가 보다.
맞네, 맞네.
좀 젖어서.
져서서.
아, 이게 사투리인가? 젖어서. <laughs> 알갱이를 먹고 싶어. 약간.
맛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먹고 싶다고.
<laughs> 약간 너 요가하기 전과 후에 얼굴이 좀 다른데, 지금?
요가 할 때 영혼을 저기에 놔두고 왔다니까.
<laughs> 내가 뻣뻣하니까.
아, 오늘 뻣뻣 퀸 되셨잖아요.
어.
<laughs>
근데 하니까 너무 좋아. 아, 이따 또 아로마 오일을 싹 바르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지? 어성초 샴푸로 머리 감고 비누로 몸이랑 얼굴 씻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아로마로 이제 좀 바르고.
머리 감고, 눈 씻고, 바르고 누워서 이제,
그치, 그치. 약간 욕심으로 약간 자기 전에 약간 오늘 배운 요가 동작을 좀 해볼까 했는데 아, 몸이 안 따라온다.
그것만은.
안 되겠다.
Georgia, Wrap me up in all you.
가위바위보. <laughs> 선생님, 선생님, 아니, 벌써 주무세요? <laughs> 안 돼요, 벌써.
바람이 불어 오늘은 왠지 좋은 일만 생길 것 같아. 내 가슴은 두근두근 설레는 걸.
아직 여기가 나무 미쳐서 안 자랐네. 꽃몽오리만 졌다. 오, 그러니까 운동기구에.
운동 그거 하는 것도
근데 여기 진짜 만개하면 진짜 그냥 진짜 꽃밭이겠다.
너무 예쁘다.
그래, 우리도 꽃이네? <laughs> 진짜 아침 산책 안 해봤다, 이거.
근데 너무 좋다.
그니까.
일단 이 고요한 분위기도 좋고.
아. 아니, 난 냄새가 좋아.
어,
약간 은은한 약간 그 시골 냄새 있지?
음,
약간 시골에 가면 맡을 수 있는 그 살짝의 약간 소똥 냄새와 <laughs> 그 약간 이 나무들의 냄새가 풀레 없는다, 풀레.
음. 나 여기 와서 되게 건강해진 기분이야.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진짜.
어.
유비 언니랑 수다를 거의 새벽 한 2시까지? <laughs> 그리고 진짜 정말 딥 슬립 했어요. 그러니까 꿈 하나도 안 꾸고 거의 진짜 사망할 <laughs> 정도로 기절을 했습니다.
아침에 새소리와 함께 이렇게 산책을 하니까 제가 평소에도 등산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아침 등산도 굉장히 매력이 있구나 생각이 들고 자주 좀 아침에 산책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다. 봐봐, 여기 앉아 있으니까 되게 멀리 보게 되잖아.
아, 글지, 글지?
이렇게 멀리 보는 게 되게 좋대.
맞아, 눈에도 좋다 그랬어. 근데 우리 진짜 항상 그 빌딩 숲에 가려져.
그니까.
Something like a heaven. 내겐 짧은 상상이라도 커다란 커다란 새로운 세상이 펼쳐진 듯 I can't forget you. 마치 사랑에 빠진 듯이 끓어오른 이 감정이 special for me. 다시 그려지는 판타지.
처음에 문을 열자마자 너무 광활한, 여기가 무슨 뭐 몇만 평이라고 했어? 42,000평? 사실 이제 저는 딱 그냥 박물관 딱 여기 전시 끝 이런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넓고 막 분수에 폭포에 막 망부석이 되어버린 여인이시래.
와, 그 말로만 듣던.
이게 약간 절벽 같은 데서 이렇게 기다리는 느낌이네. 하염없이. 여기 그러면 왼쪽부터 읽어야 되는 거, 아, 오른쪽부터인 것 같아.
오른쪽부터네. 어기야.
어기야.
어기야가 누굴 말하는 걸까?
어기야가 어기야 튀어.
아우, 다롱들이.
<laughs>
이런 말 들어본 것 같은데, 가사에서.
다롱들이
여러 신고요가 뭐 이렇게 신발을 신는다는 것 같은데?
그 약간 신발을 신는다. 저제 여려 신고요.
어기야, 진.
달아 높이고 도다샤 어기야.
여기서 기다리는구나. 이렇게 절벽에서. 어기야 어강돌이가 약간 그냥 흥을, 그치, 흥을 돋구는 그거였나 보다.
그래, 취임새인가 보다. 근데 약간 대부분이 다 약간 슬픔이 있어서 노래가 됐네.
아, 그래. 근데 뭐든 애환이 있어야 노래를 하지. 드디어 우리 대중가요로 왔어. 역시 우리 민족은 음악을 너무 사랑해.
대중가요.
상고시대, 삼국시대.
와, 여기 역사 공부가 <laughs> 제대로 되겠네.
그러니까. 어머, 한국 걸그룹의 조상, 저고리 시스터즈. 1935년, 와.
<laughs> 저고리 시스터즈.
이름을 너무 잘 지으셨어. 지금 노래 시초이신 우리 서태지 선배님이.
와, 나 진짜 좋아했었는데.
아, 진짜? 난 내가 태어날 때 92년도에 노래를 내셨더라고.
아.
아쉽게.
저희가 노래를 사랑하는 민족으로서 가요의 일대기를 볼 수 있는 그런 좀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제가 여기 와서 또 하나의 꿈이 생겼네요. 저의 얼굴이 여기 게시되었으면 좋겠다는 <laughs> 네, 그런 좀 꿈이 생긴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약간 옛날 약간 70년대, 80년대 느낌이다.
그러니까.
와, 진짜 옛날 영화다, 여기. 와.
와.
아저씨! 이거 아니야?
<laughs> 오, 여기 LP, 축음기. 여기가 진짜 음악 약간 레코드판 옛날. 와.
여기 너 들어보는 거 있다.
와, 최초의 대중가요, 사회찬미.
아, 이렇게 들을 수가 있어?
너무 신기하다.
나와.
나와? 오. 사회찬미는 들어봤던 것 같아.
들어봐. 들리지?
근데 이게 진짜 옛날 느낌이 나는 게 있지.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오.
제2 전시관에 음악을 직접 들어볼 수도 있고 또 예전의 모습 우리 극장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좀 옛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한 번쯤 와보시면 옛날 추억도 좀 생각나고 좋은 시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중전화 있어.
와, 진짜.
너 공중전화 본 적 있어?
우리는 이런 공중전화가 아니라 이걸로 누르는 파랑색 공중전화지.
아, 그치. 야, 여기 봐봐.
우리는 돈 넣어야 돼?
20원.
노래합시다.
자기야, 여보세요.
띠리리리.
여보세요, 자기야?
<laughs> 자기야, 여기 70년대.
어디야? 뭐 80년대야, 70년대야? 그래. <laughs> 거기 안녕.
갑자기 영화 중이고.
<laughs> 나 아직 2세대야.
아, 진짜?
전봇대에다가 이렇게 고무줄을 걸어.
이거였잖아.
근데 그러면은 사람이 두 명밖에 없으면 전봇대랑 같이 해야 되거든.
아, 맞아. 여기다 걸어가지고.
그럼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막 고무줄 하는 거지.
맞네, 맞네, 맞네.
막 이러면서.
생각보다 그렇게 세대 차이가 안 나는데?
아니, 그렇게 안 나요. 왜 그래요? 여기가 지금 공짜잖아요.
무료.
무료예요. 이게 무료였을 때 와야 된단 말이에요. 안 오면 내가 봤을 때 이거 손해야.
안 올 이유가 없네요.
이거 꼭 와야 돼, 진짜. 난 무료인지 몰랐어.
Memories follow me left and right. I can feel over here, I can feel over here. You take up every corner of my mind. Your love stays with me day and night. I can feel over here, I can feel over here. You take up every corner of my mind. What you gonna do now? Did you know you're the one that got away? And even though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들어오시면 꽃이 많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저희가 체험을 꽃에 관련된 보면서 먹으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체험이 있어요. 여기 꽃 많죠?
네. 진짜
어떤 게 제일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예쁠까요?
꽃이에요?
진짜 꽃은 아니고 저희가 먹는 젤리에다가 꽃을 자기만의 꽃을 만든 거예요.
아.
아, 이걸 어떻게 만들어?
네.
이 안에 단면을 잘라서 보시면
오!
어머, 어머, 어머.
안 돼, 아까워!
우와.
탱글탱글하네.
진짜. 아, 근데 너무 신기하다.
우와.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먹어도 돼요? 너무 아까운데.
와.
무슨 맛 나요?
당금이! 당금이!
복숭아?
아닌데. 아침에 샐러드 드실 때
아, 키위요?
샤인머스켓.
아, 샤인머스켓 맛이에요, 이게?
청포도. 예, 청포도. 예, 하고, 예, 청포도.
아, 청포도. 맞네, 맞네.
청포도 엑기스를 넣어서 상큼하고 이 꽃하고 좀 맞는 그런 맛이에요.
오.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예.
아, 그렇네.
네, 맛있죠? 일단 드셨으니까 이제 본격적인 체험으로 들어가실게요.
맛있다.
저희가 이건 요리 수업이기 때문에 바로 당일날 수업은 안 돼요. 이거 베이스를 만들어서 붙여야 돼서 2, 3일 전에는 꼭 예약을
아, 꼭. 예약을.
아, 미리 예약을 해야
네.
하셔야 할 수 있는 체험이고요.
네.
되는구나.
여기 안에는 아까 맛보셨던 청포도하고 젤라틴이라고 옛날에 한천으로 어르신들 양갱 이런 거 만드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종류의 젤라틴이 들어가요. 네, 해서 굳혀놓고 하루 지나면 이제 이렇게 이쁜 꽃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하나씩 이제 뚜껑을 한번 열어보세요.
네.
뒤로 돌려서.
와.
쏟아지지 않아요. 굳어 있어서.
그래요?
네.
나만 안 되는 거야?
제가 열어드릴게요.
더 먹었어야지.
밥을 덜 먹었네.
샌드위치 더 먹었어야지.
<laughs> 밥을 덜 먹었어.
아니, 이게 안 열리나 봐.
아, 그래.
안 열리나 봐.
그래, 이상했어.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얼만큼 파요?
조금만, 예, 살짝만, 조금만 이렇게 파세요. 너무 크게 파시면 안 되고 가운데 파셔야 돼요.
응.
그리고 이걸 드세요.
아.
아까하고 똑같은 거니까.
먹으면서 할 수 있네.
<laughs>
아.
편안하게 잡으셔서 그대로 일자로 그대로 넣으세요. 너무 깊게 넣으시면 끝에 이게 바닥에 닿으면 찢어져요.
또 안 돼. 바닥에는 안 닿게.
예, 안 닿게 하시면서 위에를 살짝 눌러주면 색소가 그대로 쑥 들어가요.
네. 어머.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하나가 들어가죠.
아.
네.
수술을 그래서 네 군데를 이렇게 붓는 거예요.
만들어요?
예, 이대로 가운데 아까 했죠, 저희가.
네. 그러니까 살짝 옆으로. 아.
옆으로 해서
같은 구멍에는 넣지만 옆으로 넣으라는 건가요?
그죠, 그죠.
아.
같은 구멍에 넣지, 틀어.
살짝 옆으로 틀어.
그러면 자기가 이게 내려가는 길이 보여요.
네, 보여요.
예.
아, 진짜 신기하다.
근데 넣어서 너무 빨리 빼면은 그대로 나와요.
<laughs> 안 들어가니까.
예. 그러니까 살짝.
오.
저 한번 해보실래요? 아니, 벌써부터 <laughs> 걱정을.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살포시 빼셔야 돼요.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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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그래서 살짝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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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위에만 살짝 하세요. 됐죠?
오!
됐죠?
네.
그 자리에서 그냥 그대로 빼셔야 돼요. 됐죠?
음.
한번 보세요.
오.
오. 와, 예쁘다.
봐봐. 나는 똥손이야.
아니요, 이 똥손 아니시라니까? 쭉 넣으셨죠?
네.
잘 위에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색소가 내려가는지 됐죠? 잘 누른 상태에서 살짝.
오, 이거 이쁘다. 이제 조금 꽃 모양이 돼가고 있습니다.
아까보다 낫죠?
이거 피 토했어.
피를 토했어. <laughs> 피를 토했어.
<laughs> 응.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
어려워요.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은 좀 집중하기가 힘들어서
아.
엄마가 만들었죠.
대부분 부모님하고 같이 보시면 처음에 호기심에서 두 번 했다가 예, 가버려요.
<laughs> 그쵸, 애기.
그럼 엄마 숙제 또.
그죠? 그래, 엄마가 한다니까, 결국.
엄마 숙제가 돼요. 한 번만 더 꽃을 피워보게요.
네.
근데 이거 중독성 있네.
아니, 왜 저는 잘 안 내려가네?
재밌어. 나름,
나름 꽃 완성!
봐봐.
와!
이뻐. 괜찮은데?
우와! 미적인 감각 있으신데?
어! 나 재능을 찾은 것 같아.
괜찮은데?
이거 가지고 가실 때는 이게 아까 그 연유, 이거 색소 들어가기 전 단계예요.
네, 아.
연유하고 우유하고 베이스 넣어서 한천, 그러니까 젤라틴 넣어서 만드는 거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여기 아래 보면 이게 흰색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만드는
네.
아, 그
거야.
그래야 꽃이 더, 아니요?
구멍을 막기 위함인가요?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아니에요?
꽃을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아.
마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하다 보니까 엄청 재밌고 점점 욕심이 나네요.
네. 나죠? 네.
맞아, 맞아.
<laughs>
욕심났어.
좀 더 예쁘게 하고 싶은 느낌.
네, 더 잘할 수 있을 것
네.
그래서 마지막까지 계속 막 어떻게든 만들어 보려고 막.
같고.
이 체험은 조금 저학년들은 하기는 힘들지만 이제 고학년이나 특히 중년 분들, 아버님들이 참 좋아하세요.
아, 진짜요?
예. 솜씨는 없지만 이걸 만들어서 가서 드리면은 집에 평화가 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오.
오늘 비록 만든 거는 시작에 불과하지만, 예, 가서 드실 때는 나의 인내심과 이쁨을 생각하시면서 맛있게 가족들과 이쁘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맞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체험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 죄송해요.
아직 안
어떻게.
너무 안 말랐구나.
이건, <laughs> 그러면 만들어 놓은 거를 드릴게요.
괜찮아요. 빨면 되지. 응.
이렇게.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너무 맞는 게 아니야.
와, 진짜 다르구나.
진짜 꽃여행이었다. 이 구절초들과 이렇게 오늘 다 이렇게 즐기면서 보니까 많이 힐링하고 가는구나라는 걸 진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지친 하루 끝에 수고했다 작은 그 한마디 훗날에 기억될 오늘의 그림 같은 지금의 추억이 될 거야.
정읍 꽃두레행복마을 여행을 이번에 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좀 오감을 만족을 했던 힐링 캠프 같은 느낌?
무뎌짐을 느끼고만 있다면 식어버린 내 맘에 새로운 계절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무조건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
하루 종일 즐거운 체험으로 힐링하고 싶을 때 정읍 꽃두레 행복마을로
그땐 어디로? 가보리! 안녕! 아니, 아침도 완벽해. 원래 여기에 숙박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아침에 뷔페식으로 이렇게 놔두고 먹으라고 한다고 들었거든.
아, 진짜? 아니, 여기 음식이 생각나서 다시 올 것 같아. <laughs> 진짜 다 너무 맛있다.
아, 기본적으로 요리를 너무 잘해.
그러니까.
응.